네, 안녕하십니까. 황희두입니다. 저는 오늘 청년으로서 이 자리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 일오 총선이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우리 청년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 많은 청년들이 아파합니다. 지금 많은 청년들이 힘들어합니다. 지금 많은 청년들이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국회에서 정작 청년들의 간절한 목소리가 제대로 반영되진 않는 것 같습니다. 현재 국회 이공삼공 비율이 일 퍼센트도 채 안 된다고 합니다. 여전히 높은 국회의 장벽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당내 천, 청년 신인이 도전하기도 어려운 것이 현실이고 또 이로 인한 비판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이대로 가면, 어, 청년들은 결국 외면당하고 말 것입니다. 그래도 저는 민주당을 보며 희망을 느낍니다. 어, 프로게이머, 뭐 청년단체, 유튜버. 어쩌면 그동안 저는 사회가 원하는 엘리트상이 전혀 아닌 길을 걸어왔지만 많은 분들이 그런 저를 편견 없이 대하고 믿고 존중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를 보며 나도 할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진 청년들도 많습니다. 게다가 민주당 내에서도 실제로 청년들의 고민을 잘 알고 있고 목소리에도 최대한 귀 기울이는 분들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처음 당에 발디뎠을 때 환영해 주셨던 청년, 대학생, 당원들의 마음이 아련히 떠오릅니다. 민주당의 미래를 위해 밤낮 없이 고생하는 청년들을 보면서도 저는 희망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물론 모든 게 하루아침에 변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우리 민주당이 더 젊은 정당이 되도록, 민주당의 인재 육성 시스템이 가동되도록, 더 이상 청년들이 수동적인 존재가 아닌 능동적인 주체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엘리트 출신 남성 기득권만 대접받지 않는 나라, 보통의 청년들에게도 기회가 주어지는 사회, 이공삼공 세대가 충분히 목소리 낼 수 있는 국회, 청년들의 아픔에 공감하고 함께 변화하는 민주당, 어, 이번 총선을 통해 꼭 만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